연중 제이십삼 주일입니다. 그리스도교의 기본 정신은 공동체 그리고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이 세상에 나 홀로만 존재한다면 우리, 배려, 사랑, 위로 등과 같은 말은 그 의미를 잃게 될 것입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나를 만드셨기에 그분과의 관계가 시작됐고 또 함께 창조된 각각의 너와 나 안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또 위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한다는 것은 우리들이 태어나면서부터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소명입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삶에서는 우리보다는 나와 너가 훨씬 자연스러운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신앙이 문화의 하위 분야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현실의 분위기는 우리의 신앙에도 영향을 주는 것은 명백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제가 어렸을 때는 각 본당에서 겨울이 오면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김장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골에서도 함께 김장을 하는 본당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김장을 위해 바쁜 사람들이 모이는 것보다는 각자 조금씩 돈을 내서 한 철 먹을 성당의 김치를 외부로부터 구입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힘도 들지 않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마음을 함께 모았기 때문에 성당에 김치가 생겼는데 이제 성당에 김치는 있어도 함께하는 마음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성당의 모임과 단체들은 아직도 존재하는데 그 모임과 단체에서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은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역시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족 구성원끼리도 간절하게 위해주고 사랑하는 마음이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받은 소명을 생각하면 부끄러운 마음이 불쑥 올라오면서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란 고백이 혹시라도 주위에 누가 들을까 의식이 돼서 목소리가 목에 걸리고 맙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고 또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마음마저 듭니다. 우리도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당면한 이 현실을 하느님께서도 모르실 리 없겠죠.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 진지하고 깊은 고민을 해본 적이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마음 떨리는 간절한 기도를 해본 적이 언제였는지도 생각해 봅니다. 하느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지만 우리 마음의 깊은 깨달음으로 더 가까이 다가오시기를 다시 한번 청해야 할 때입니다.